거야 듣자고? 아, 좋네요. 응? 뭐야? 누가 전화를?
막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어? <clears throat> 불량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불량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사과목님 무슨 일이세요?
불량님 뭐 하고 계세요?
저는 지금 그냥 술 마시고 있었어요.
네. 아, 술 마시고 <laughs> 계세요? 아, 진짜요? 지금 방송하시고 계세요?
<laughs> 그럼요.
아,
제 생활인걸요.
민폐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 아니에요. 저는 고맙죠.
아, 불량님, 저 듀오 하고 싶어요.
예. 쇼를 하고 싶다고요?
<laughs> 듀오, 듀오, 듀오.
아, 듀오를 하고 싶다고요?
네.
근데 어쩌죠?
왜요?
저 이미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아니, 듀오. 아니, 아니, 듀오. 아니, 저 이제 불량님이랑 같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늘었어요.
아, 리그가 어디 리그예요?
저 실버요.
실버 몇 리그요?
3이요.
3이요?
네.
저 4거든요.
그러면 님이 더 낫네요.
님이?
<laughs> 아니, 불량님께서 더 낫으시네요.
네. 네. 아, 아니죠! 높은 3부 리그가 더 높은 거죠.
아니죠.
3이면 내가 4인데.
그러니까 4가 낮아요.
저보다 낫다고요.
아니, 제가 높다니까?
저보다 낫다고요. 지읒이 아니고 시읒!
아, 제가 더 낫다고요?
예.
<laughs> 아유, 술 맛있게 드세요.
예. 그러면은 누구랑 하려고요?
님이랑 듀오하고 싶어요.
님이요?
<laughs> 아니, 아니, 불량님.
갑자기 근데 저를 왜 찾았어요?
아, 불량님 들어와 오셔서 지금 하나하나님이라고.
예. 알아요. 저번에 우리 처음 스카이프 했을 때, 우리 그때 첫 만남 때, 그때 같이 들어오신 그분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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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님이에요.
사과목님이랑 제일 친한 베스트 프렌드 맞죠?
그건 아니요. <laughs>
아, 둘이 어쨌든 친한 건 맞잖아요.
네, 친해요.
예, 그때 목소리 들었었거든요.
네, 하나하나님 목소리 이쁘죠?
그때, 예, 그때 들었을 때, 카드캡터 사쿠라에서, 그 사쿠라 여자, 그 친구 있잖아요.
네.
되게 진짜 그러니까 머리가, 허리가 아니고, 머리가 흑발이고, 지수 목소리.
수지, 수지. 아, 지수, 지수. 네, 하나하나님.
되게,
네, 하나하나님이 없으세요.
수주부인가 봐요.
아니에요. 없어졌어요.
아, 뻥치지 마요, 지금.
네.
여기 딱 사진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아니, 근데 화장실에 가셨나,
여기, 오니짱! 이렇게 나 보고 있는데, 이렇게? 화장실 갔다고요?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지금 없으세요.
아, 그래요?
네.
사과목님은 몇 살이에요?
저 이제 21살 됐어요.
아청, 아청.
네?
아, 그래요? 되게 어리시다.
네. 불량님 몇 살까지 커버 가능하신다 하시지 않았어요?
저는 6살까지요.
아, 저랑 몇 살 차이가 나시죠?
10살이요.
아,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안 꼬실게요.
왜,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안 꼬신다고요. 저는
아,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다며요.
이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어느 분이시죠? 어느 여성분이시죠?
그거는 그녀를 지켜주기 위해 알려줄 수가 없어요.
아, 그냥. 아, 그래서 혼자 드시고 계세요?
아, 왜냐면은 원래 술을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지금 불닭을 먹고 있거든요.
네. 불타주요?
불타주가 아니고 불닭.
네. 아, 불닭. 불닭은 술이죠.
불닭에 소주 한 잔이 진짜 제맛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불닭에 그 밥이랑 김이랑 같이 이렇게 얹혀가지고
네. 와. 네.
먹고 있어요.
몇 잔 드셨어요?
저 지금 한 병이요.
아이고, 술은, 소주는 어떤 거 드세요?
저는 현아가 있는 거.
현아는 어디지? 참이,
술을 참이슬이 아니죠.
어디?
현아는 처음처럼이죠.
아, 현아로 바뀌었어요? 원래 효리 아니에요?
아, 그 늙다리를 왜 거기다 여기다가 왜, 어?
헐, 효리 언니가 왜 늑다리예요?
늙다리 나보다 누나예요.
아니, 정말?
여기 보면 여기 현아 있고 구하라 있고 효린이 있는데 효린은 빼고 구하라랑 현아 있잖아요.
네.
이렇게 둘이 쩔잖아요. 새끼 봐. 어우, 술을 먹으라고 나한테 이렇게 손짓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정말, 맞아요.
음.
근데 처음처럼이 순하고 맛있어요.
예, 진짜 어떻게 알지?
참이슬은 너무 세.
나도 그것 때문에 요즘에는 참이슬은 안 먹고 요 처음처럼을 마셔요.
네. 맞아, 맞아.
되게.
아, 처음처럼은 좀 되게 부드러워서 잘 넘어가는데, 참이슬은 약간 좀, 네, 맞아요.
음. 목에 좀 걸리는 게 있죠.
그래서 저는 참이슬 별로 안 좋아해요.
야, 나랑 좀 맞는다, 뭐가. 어? 어. 나 처음처럼 엄청, 왜냐면 처음처럼은 세 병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맞아, 맞아. 참이슬은 별로 안 들어가는데 처음처럼은 진짜 잘 들어가요.
이 술을 좀 마실 줄 아는데? 왜냐면은 또 처음처럼이 이게 그냥 한 가지 종류만 있는 게 아니고 부드러운 19도가 있고 16도짜리도 있고 그래요.
네. 네, 맞아요.
잘하네. 주당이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음? 아, 닭장 관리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요. 네?
나중에 그거 같이 해주세요, 듀오.
아, 근데 제가 지금 좋아하는 여자가 생겨서,
아, 그럼 듀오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걔도 롤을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아, <laughs>
근데 내가 물론 방송은 안 보겠지만 듀오를 하면 걔한테 내가 몹쓸 짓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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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런 거죠. 걔가 만약에 알았어 봐요. 너는 나를 좋아하는데 왜 쟤랑 듀오를 하냐 뭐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안 그럴 것 같은데?
여자들은 원래 그렇게 쿨해요?
아니, 근데 그게 방송이랑 그거랑은 별로 상관없지 않을까요?
그래도 양심의 가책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니요, 제가 솔직히 하기 싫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네, 많이 착하시네요.
예, 근데 괜히 마음에 찔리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알죠? 그런 느낌.
네. 네네.
이분은 똥 싸러 갔나요? 옆에 있는 분은? 안 오시는데? 친구분은 왜 안 오셔?
야, 하나, 아, 나 하나, 하나, 어디가? 다솜아, 하나나야.
아, 막 던진다고 하는데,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막 던져도 상관없어요.
네. 그쵸, 네.
아, 사실은 제가 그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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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요?
네.
네, 그 좋아하시는 분은 몇 살 연하세요?
6살이요.
아, <laughs> 그래서 6살까지 커버하신다고.
네. 그런 거예요.
네, 고백해서 성공했나요?
아, 모르겠으니까 생각해 본대요.
아, 내일이면 발렌타인데이인데 받으실 것 같아요?
언제 뭐 답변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뭐 조만간 오겠죠?
오, 조만간 오겠다는 거는 뭔가 있어요?
모르겠어요. 걔가 생각해 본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얼만큼 걸릴지도 모르겠고
네, 네.
근데 여자가 보기에도 어때요?
뭐가요? <clears throat> 네.
보통 여자가 고백을 받으면 고백 받아본 적 있죠?
네. 네.
보통 생각을 하게 되면 얼만큼 생각을 해요, 여자들은?
네. 어, 글쎄요. 글쎄요. 근데 <laughs> 생각한다는 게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네.
그게 있잖아요. 알바를 할 때, 알바 면접 <laughs> 보러 갈 때, <clears throat> 연락 드릴게요.
예.
이러고 오는 게 있고 안 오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런, <laughs> 근데 <laughs> 잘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예요?
네?
잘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니, 아니, 잘 되실 거예요. 정말 생각하시는데, 생각하시는 걸 거예요.
왜냐면은 제 이상형이거든요.
네. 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되게 여성스럽고 그리고 스포츠를 좋아하고요.
네. 네.
그리고 나한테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면서 그리고 웃을 때 예쁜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아. 아, 제가 아는 동생도 웃을 때 되게 이쁜데.
몇 살이에요?
지금 여기 하나하나님이 웃을 때 되게 이쁘세요.
아, 이분은 몇 살인데요?
하나하나님, 하나하나님,
동생이라고요? 21살이 동생이면은
하나하나님, 님이 없으세요.
원래 아, 이분 어디 갔어요?
게임하고 온다는데?
근데 보통 친구가 스카이프로 연결되어 있으면 부르면 자깍자깍 대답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근데 친구가 왜 그래?
부끄러움이 많아요.
아, 이게 제가 들어와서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불량님이 너무 스타 BJ분이셔서,
아, 제가 무슨, 아, 저는 안 그래요.
아니, 불량님이 너무 유명한 BJ분이셔서 부끄러움을 많이 쑥스러운가 봐요.
에이, 제가 무슨, 저는 쥐불도 없어요.
<clears throat> 아니잖아요. 뭐가 없어요. 좋아하시는 여자분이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랑 듀오 안 해주시잖아요.
그게 제가 해드리려고,
너무하시네요.
그러면은,
네.
만약에 곧 있으면 답변이 올 것 같거든요?
네.
답변 왔을 때, 오빠는 그냥 오빠랑 친한 동생 오빠 사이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미안해. 라고 하면은, 그때 듀오를 할게요.
네. 진짜요?
예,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홀가분해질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그때는 이제 저랑 듀오할 수 있어요?
그쵸. 그때는 이제 마음을 잡게 되니까
네.
새 여자를 찾아봐야죠.
새 여자, <laughs> 그럼 새 여자를 찾는데 왜 저랑 듀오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불량님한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저랑 듀오할 일이 없겠네요?
아니, 근데 그건 모르는 거니까.
아니에요. 잘 되실 거예요, 불량님.
뭐, 잘 되면 좋겠죠?
네.
몇 살이라고요?
21살이요.
그러면은 몇 년생이라고요?
93년생 닭띠.
꼬꼬댁! 꼬꼬댁!
지금 불닭 드시잖아요.
아, 벌써 93년생이 21살이구나.
네. 네.
이야, 많이 컸네, 벌써.
아.
아, 그러면은 나중에 제가 차이면,
네. <laughs> 아니, 벌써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그때, 아, 왜냐면 같이 듀오를 하려면 제가 차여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불량님의 듀오는 하고 싶지만 저는 차이는 걸 원하지 않아요. 아니, 저는 그런 거 바라지 않아요.
나, 아, 듀오를 하려면은 제가 차야 되니까.
아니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바라지 않아요.
아, 예. 아이, 물론 바라지 않는 거 아는데, 만약에, 이게 만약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만약에
네,
그녀가 이제 제가 제 마음을 받아주지 않으면, 그때 같이 해요.
네. 네.
예. 그, 같이 해주실 거죠?
아, 저는 불량님이 하자 하면 언제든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되게 착하시다.
아, 불량님이랑 같이 게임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때 같이 했는데 제가 너무 똥 싸서 죄송해요.
네.
아, 그래요? 아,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렇군요.
예.
저는 불량님처럼 유명한 BJ분이랑 하셔서 기억이 다 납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은 사과몽님 방송도 제가 가끔씩 보거든요.
네. 아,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뭐, 자주는 안 보는데, 한 일주일에 한두 번은 봐요.
네. 완전 자주 보시는데?
예. 그러니까 목소리가 양띵님이랑 비슷해서, 양띵님이 방송 안 왔을 때, 예.
네. 아, 네. 아, 양띵님 대신인가요, 제가? <laughs> 양띵님 안 하실 때 절 보시는 건가요?
아, 원래 근데 요런 그 사과몽님 같은 목소리를 제가 되게 재밌어해요.
아,
아, 약간 좀, 이게 무슨 말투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
네.
양띵님이나 뭐, 백설량이 목소리 많이 비슷하다고.
백서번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막 토크온 같은 데 있잖아요.
음, 예.
그런데 들어가면은 막, 님 아프리카 BJ죠? 막 이래요. 그러면은, 나 알아봤나? 이러는데, 나라고 안 말하고, 백설량이지, 양띵이지, 막 이런 말만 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말투를 되게, 선호해요.
네. 아, 그렇군요.
음.
아까는 이상형이 여성스러운 여자라며요.
그거는 이상형이고, 이건 그냥 enjoy 즐기는 거.
네. <laughs> 엔조이라고요?
그냥 제가 그 enjoy가 뭔지 아세요? 재미.
음, 네.
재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재미있게 이제 보는 거, 이게 백설량님이나 양띵님이나 사과몽님이나.
아, 방송, 방송?
예, 그런 의미예요.
음,
그래서 종종 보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제가 차이면 같이 해요.
네. 아, 근데 그냥 같이 해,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같이 해요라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잘 되면 기회는 없어요.
네. 그니까, 저는 그냥 같이 안 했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불량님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유, 고마워요.
불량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늦었지만.
음. 제, 제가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지금.
네. 방송을 보시고 계시나?
아니요, 그냥, 예,
아, 네. 불량님이 좋아하고 계시는 6살 연하이신 여성분.
어.
불량님 정말 착하시고 멘탈도 보살이시고 정말 완벽한 남자세요. 정말 결혼하면은 남편으로 <laughs> 딱 좋으신 정말 진짜 정말 푸근한 <laughs> 이미지이신 분이니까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받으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아, 정말 잘한다. 예? 아, 박수, 박수.
박수!
그 친구분은 똥 싸러서 아예 안 거나? 이분은 왜 말을 안 하시지?
<laughs> 아,
있는데 말을 안 하는 건가? 일부러?
있어요.
근데 왜 말을 안 해?
<laughs> 부끄러워서.
몇 살인데요? 옆에 있는 그 친구는?
네, 저보다 어려요. 한 살.
몇 살?
한 살 어려요.
그럼 20살이겠네요?
네.
되게 수줍음이 많은가 봐.
네. 저보다 목소리 10배 이뻐요.
알아요. 그때 들었으니까.
네.
카드캡터 사쿠라의 그 지수.
알아요라고요?
아니, 저번에 들었으니까요.
네.
근데 저번에,
아, 10배 이쁜 걸 아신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목소리를 안다고.
아,
저번에 들었는데 굳이 뺄 필요 없는데.
네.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진짜. 어? 튕기는 것도 한도가 있지. 이렇게 말을 안 할 건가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부끄럽다고 하는데.
네. 불량님 방송하시고 계시는데, 네, 이제 끊을게요.
네. 네.
<laughs>
다음에 우리 기회 있으면 같이 뭐 듀오 해요.
네, 네. 네, 꼭, 아니, 아니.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 거지? 네.
같이 하면 되죠. 다음에 뭐 기회 있으면.
아니, 근데 같이 해도 좀 슬플 것 같아요.
<laughs> 같이 하면 슬프겠죠, 당연히. 열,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나 생각하겠죠.
아, 그럼, 네.
그래도 같이 하는 만큼은 열심히 해요.
네. 같이 안 하길 빌게요, 저는.
예. 제가 만약에
네.
아니에요. 됐어요. 그냥 같이 나중에 뭐 기회 있으면 같이 해요.
정말요?
예.
차이고 안 차이고 상관없이요?
제가 미쳤어요. 안 차이면 당연히 안 해야죠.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허락 받아야죠.
아, 허락, 만약에 그 여자분이, 여성분이, 만약에, 아, 내가 방송으로 할 건데 괜찮냐 했는데 괜찮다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허락 받는 것도 굉장히 민폐인 게 여자의 입장에서는 아휴, 막 좀 찝찝하겠지.
아, 네. 네. 네.
어?
네.
우린 사귀면 차라리 그냥 우리는 그냥 그때부터 연락을 안 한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연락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아, 자, 그러면은 불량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해, 뭐 너는 잘 가라. 우린 끝이야. 뭐 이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사실 저도 방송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게 아니고 내가 잘 되면은 사과목님이랑 연락을 못 하지만 내가 차이면 사과목님 연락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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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여지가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단절 짓지 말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옆에 계신 하나나님 목소리를 한번 듣고 싶은데 어떻게 좀 해봐요.
네. 아, 지금 하나나님이 주무시러 가신다 그러는데, 자기 전에 인사 한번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친구잖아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빨리 전화라도 해서 깨우던가.
음.
아니, 사람을 여기 지금 왔는데 이거는 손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아무리 이거 수줍어도 그렇지.
하나나얌. 하나나야. <laughs> 그래서 불닭은 다 드셨나요?
지금 채팅으로 지금 얘기한 건가요, 저분?
네.
마이크요, 마이크. 목소리를
불량님, 불량님.
성대모사 하지 마시고, 성대모사 하지 마시고요.
전데, <laughs> 저 아닌데요?
아, 미안해요.
안녕히 주무세요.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하나나님 맞아요?
아니에요.
목소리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잘 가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네, 불량님 안녕히 주무세요.
예, 수고하셨어요.
네.